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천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팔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에 대한 소개가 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현재 주식회사 평택촌놈에서 현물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에 있는 종목 그리고 이티에프죠. 인버스나 레버리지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추천을 하고 있고요. 장중에 실시간 문자, 채팅방송, 매일 아침 유료 회원 전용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직장인과 전업을 구분해서 전략을 전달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수익률 점검인데요. 이천십구 년에 수익이 이렇게 누적이 됐었던 모습이고요. 이천이십 년의 모습입니다. 좀 들쭉날쭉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수익이 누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결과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팔월에 매매했던 내역이고요. 당시에는 이제 손절 오는 종목들을 주로 정리를 했었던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오늘 고른 종목은 옵티팜입니다. 오늘, 어, 상승이 나왔는데요. 이 종목 단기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자, 저점은 찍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오늘 반등이 나왔는데 어쨌든 뭐 여기에서, 어, 크게 더 이상 밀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뭐 크게 흔들리지만 않으면은 움직일 것 같으니까 조정받으면 접근하시고요. 아니면은 뭐 굳이 무리해서 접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만 구천 원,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만 팔천 원 분할 매수하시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 매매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가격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뭐 소액 정도로 짧게 단기로 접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밀리면은 빨리 손절은 어, 칼같이 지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 구천 원, 만 팔천 원 분할 매수, 손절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평택촌놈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팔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옵티팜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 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